조아스투어, 오늘은 제주도 볼카노CC 현장 답사 이 부입니다. 청주 공항에서 출발하여 제주도까지 한 시간 비행 후 도착하는 제주도. 갈 때마다 날씨 좋은 제주도, 이날도 역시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사무용 가구 대리점 대표분들의 친선 모임인 코파.
일박 이일 화산섬 제주 볼카노CC 이십사 년도 회장대 리뷰입니다.
볼카노씨씨는 리조트까지 해서 완벽한 휴양지 컨셉이라 할 수 있습니다. 클럽하우스, 라커룸, 샤워시설까지 모두 최고였습니다.
예전 레이크 힐스에서 클럽엘로 또 이번에 볼카노씨씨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주에서 view가 정말 아름다운 골프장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볼카노씨씨는 총 이십칠 회 퍼블릭 골프장으로 난이도는 개인적으로 중 삼 정도인 듯합니다. 이천이 년도에 개장해 총 이십칠 홀 사십만 평의 대지 위에 조성된 제주도 최고의 조망권을 자랑하는 골프장입니다. 남으로는 서귀포 앞바다, 북으로는 한라산의 아름다운 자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해발 사백 미터 지점에 조성된 골프장으로 적당한 바람과 따뜻한 날씨로 일 년 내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각 홀마다 아름다운 경관과 산세를 따라 펼쳐지는 시선은 스카이라인을 바라보며 마치 구름 위에서 라운딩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평균 경사도가 십 퍼센트 이하의 완만한 정남향 코스이지만 전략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홀마다 도전적인 플레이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볼카노씨씨 코스별 소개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쿠아 마린 코스, 전홀에서 산방산 마라도 등 서귀포 앞바다가 보이는 천혜의 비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완벽한 코스입니다.
토파즈 코스는 티, 그라운드, 페어웨이, 해저드, 그린 등 아홉 개 홀에 각각 차별화된 자연 지형 컨셉을 부여한 도전적이고 공격적인 플레이 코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에메랄드 코스는 한라산 영실 절벽 등 비경이 빼어나며 삼단 폭포수로 떨어지는 대형 해저드 등이 있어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 볼카노씨씨 현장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